유산취득세 방식으로 전면 개편하겠다라는 것이죠. 즉, 지금까지 상속세는 돌아가시는 분의 재산을 모두 합해서 상속세 과세 표준과 납부해야 할 세금을 산정하는 방식이었는데, 이를 상속받는 사람을 기준으로 각각 상속세 과세 표준과 납부 세금을 계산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상속세는 초과 누진세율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속세 과세 표준의 규모가 클수록 세부담이 훨씬 증가하게 되는데요. 그 세금 계산 구조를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변경하는 것만으로도 전체적인 세부담이 감소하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부과 방식을 변경하게 되면 기존 방식 하에 적용하였던 일괄공제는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일괄공제 규정은 삭제가 될 것이고요. 대신 배우자 공제와 자녀 공제는 여전히 필요한데 정부 안에서는 배우자 공제 최대 한도는 현행 규정을 유지하되 최소 공제 규모를 현행 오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인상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녀공제 또한 인당 오천만 원에서 인당 오억 원으로 기본 공제액을 확대하는 방안에 대해서 계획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정부안의 핵심 내용은 유산취득세 방식으로의 전환과 배우자 공제 및 자녀공제 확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당이 제안한 개편안은 과거 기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당안 또한 상속세 부과 방식을 기존 유산세 방식에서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전환하자는 것이 주요 골자이기 때문에 정부안과 유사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정부 개편안과 좀 다른 점은 여당에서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배우자에게 대한 상속세 부과를 완전히 폐지하자라는 내용을 추가하고 있다는 점이죠. 즉, 배우자가 상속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규모가 어찌 되었든 간에 상속세를 부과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다만 자녀공제와 관련해서는 해당 기사에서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부 개편안에서는 자녀 기본공제 확대에 대한 내용이 포함된 만큼 여당에서도 이에 동의할 가능성은 높아 보이기는 합니다. 아, 이어서 야당에서 제안했던 개편안도 살펴볼 텐데요. 야당안은 상속세 개편안의 방향성을 조금 달리하고 있습니다. 야당안은 우선 상속세 부과 방식은 기존의 유산세 방식을 유지하되 일괄공제와 배우자 공제를 확대하자는 안을 내놓았는데요. 현행 공제는 오억 원, 배우자 공제는 최소 오억 원인데 이를 일괄공제의 팔억 원과 배우자 공제 최소 십억 원으로 확대하자라는 것입니다. 다만 자녀공제는 인당 오천만 원인 현행 규정을 그대로 유지하자라는 방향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한편 야당의 상속세 개편안이 나온 이후에 여당에서 배우자 상속세 폐지 카드를 들고 나오자 야당에서도 이에 동의하겠다라는 의견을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서 배우자 공제를 확대하는 안에서 배우자 상속세를 전면 폐지하는 방식으로 향후 상속세 개편 방향이 확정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